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윤원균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이상일 시장님, 관계 공무원 여러분 모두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김영식 의원입니다. 먼저 오 분 발언을 시간을 내어주신 의장님과 동료 의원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발언을 통해 처인구 도로 및 도시가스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본 의원은 오늘 발언에 앞서 도시의 구성 요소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시의 구성 요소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인구, 활동, 시설입니다. 인구의 활동을 수용하고 지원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요소가 시설이며 그중 가장 중요한 것이 시설입니다. 시설 중 중요한 것이 도로의 확충 및 확보이고 얼마나 계획적이고 효율적인 도로 계획이냐에 따라 도시 개발의 성공과 실패를 나누는 기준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오래전 도시계획도로 조성계획이 세워졌다가 예산 편성 우선순위에 밀려 장기간 미집행되어 실효를 앞두고 있는 계획도로에 대해 빠르고 체계적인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도시계획시설의 결정 및 고시가 되면 그 시설 부지인 토지에는 장래 계획시설의 설치에 지장을 초래하는 건축물의 건축이나 공작물 등의 설치 행위가 엄격하게 제한됩니다. 일단 도시계획시설에 속한 토지의 소유자들은 사유재산권의 제한에 불편을 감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세워져 있던 계획이 무산될 경우 그 피해는 고스란히 토지의 소유자에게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계획 실효 후 도시의 산업구조 변화와 인구 변화에 따라 재계획을 세우고 토지 매입에 들어간다면 천문학적인 예산을 감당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또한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 도로가 실효된다면 우리 용인시는 토지 소유자의 갈등, 주민 통행과 관련한 민원 발생 및 도로의 규모와 도로체계, 도로 구간 내 사유지 및 지장물 저촉의 문제, 토지가격 상승에 따른 계획도로 확보의 문제, 난개발 연결 노선의 단절, 맹지 발생으로 인한 진입도로의 불편, 도로 체계 미비로 인한 도시 기반시설 확충 및 시설 관리에 대한 문제 등 일일이 열거하기도 힘든 여러 가지 문제에 봉착하게 됩니다. 이공이삼 년 현재 우리, 우리 시의 계획 실효를 앞둔 장기 미집행 도로 도시계획도는 백구십여 개입니다. 그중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백사십여 개의 구간이 처인구에 있습니다. 이미 실효된 도로의 현황만 이공이십 년에 팔십 개소고 이공이삼 년도에 십팔 개소, 총 구십팔 개소입니다. 용인시의 경우 예상한 도로 조성 사업에 필요한 예산이 약 팔천팔백억 원에 그중 처인구의 사십사 개 사업에 편성된 예산은 오백삼십억 규모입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처인구는 용인시 전체의 면적의 약 칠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백이십육 개 기초단체 및 네 개 특례시 중 가장 인프라 구축이 부족한 것이 처인구라고 보고 있습니다. 면적과 예산 규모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우리 시의 미래를 볼 때 너무나도 부족한 상황이라고밖에 표현할 방법이 없는 듯합니다. 우리 시 칠십팔 퍼센트에 차지하는 처인구의 면적은 향후 우리 용인시의 백 년 먹거리를 준비할 수 있는 장소이자 기회의 땅입니다. 다만 우리가 이 부분에 있어 아무런 대비와 준비가 없으면 기회와 희망은 원망으로 바뀔 것입니다. 계획 없는 도시라는 오명을 받을 것이 불보듯 뻔할 뻔입니다. 도시 개발에 있어 도로는 혈관입니다. 혈관이 있어야 혈액이 돌고 혈액이 돌아야 우리 신체의 자기기능을 할 것입니다. 한 가지 더 붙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도시 구성의 가장 중요한 것은 도시가스입니다. 현재 처인구에는 아직도 도시가스에 연결되지 않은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기흥구 수직의 이십 퍼센트의 면적에 거주하는 팔십 퍼센트의 인구가 온전하게 발전하는 용인을 느끼고 살 수 있는 방법은 처인구 개발입니다. 대한민국 물론 전 세계 온실가스 기후 문제의 대응책으로 석유, 석탄 등의 화석에너지, 천연가스, 재생에너지, 친환경 에너지 전환 진행이 되고 있으며 대표적 에너지로 사용되는 것이 도시가스입니다. 우리 용인시는 글로벌 반도체 동심, 중심 도시에 바라보고 있습니다. 반도체 클러스터로 인해 유입된 인구와 현재 거주하고 있는 주민들의 편의 시설 중 도시가스 연결을 환경과 시민들, 시민 편의에 가장 중요한 기본이고 우선적인 과제라고 생각됩니다. 그에 맞춰 용인시에서 난방비 상승을 고통받는 취약지역 주민의 연료비용 절감과 편의를 위한 마을 단위 도시가스 구축 사업에 발빠른 대응을 요구합니다. 다른 지역구에 주신 의원님께서는 용인시 전체의 미래를 보시고 함께 힘을 지혜를 모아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며 끝까지 경청해 주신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의장님 비롯한 동료 의원님, 시장님, 공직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